자, 우리 어차피 방송에 안 나가.
허허, 이렇게 전설의 장소를 내 눈으로 보게 될 줄이야.
우리 어차피 방송에 안 나가.
이, 어, 전설의 철골렘 동상이다.
빨리 내 밑에 거 캐. 아니 아니 형이 형이 캐고 있는 거 밑에 거.
위에는 아예 부서지고 없군.
아니야, 형 지금 이거 캐고 있어.
여기 통로가 있는데 가보자. 아니,
우리 저 새끼보다 먼저 갈 수도 있어.
다행히 오래된 문이라. 응, 문 앞에
어,
어, 첫장 점프래, 미친. 곡괭이가 필요할 것 같다.
야, 뭐야, 이씨. 우리 저 새끼 때려.
야, 지금 빨리 됐어, 나.
네.
예! 저,
여,
가자. 넌 스토리만 입고 와라.
여기 또 어디지? 토렌트 인간?
아,
넌 뭐야? 토렌트, 난 이곳을 지키는 가디언. 토렌트, 쉽게 말하면 수호신이지. 수호신이라? 그럼 넌 골렘, 고대 골렘이 어디 있는지 알겠지?
아, 그러네.
뭐, 뭐, 그렇지. 그럼 어, 어, 이런 인간이랑 대화를 해버렸어.
길 있다! 여기 길 있다!
왜 안 돼? 뭐, 인간, 이런 인간인 철골렘님을 파괴했다고. 뭐, 자, 잠깐 하지만. 에잇, 으아!
아무것도 없대.
어, 뭐야, 낭떠러지야?
같이 가.
하긴 인간은 여길 들어오기 이상했어. 잠시만, 나의 내 얘기를 들어줘. 필요 없어. 아니, 증명해봐. 사라지가 쏜다. 허허. 인간, 이제 너의 골렘을 해치워 증명을 해봐. 어, 어떡해.
잠깐만.
나 졸라 때려.
미안 미안 실수했어.
몰라? 그런 증명을 뻔뻔하다.
야, 여기 삼 층 있다.
토렌트, 난 너의 마음을 따라다닐 거야.
필요 없을 것 같아.
아, 미안. 그럼 갈게. 토렌트, 나, 토렌트. 나 따라갈 거다.
야야야, 쟤 죽였어. 응.
응.
야, 이건 캐시다.
근데 여기가 어디가 끝이지? 가도 가도 이길 뿐이다. 흠흠. 뭐야, 바로 앞에 출구다. 킥. 고맙다, 가디언.
어, 야야야.
형, 뭐 있잖아!
각이나 해라, 인간. 아, 알았다. 어, 웬 저택? 일단 들어가 보자. 으스스한데 아무도 안 사나?
아무도 안 살긴 왜 안 살아? 내가 살고 있지.
우리가 산.
뭐지? 텅 비어있어. 옆방부터 가보자. 어떤 새끼야?
너 어디 있어?
이 층 가는군.
해야 돼.
잠깐만요.
길 다 뚫었구만, 씨.
뭐해?
뭐 하세요? 팬텀님 돈.
이 층 가는군. 마지막에 가세요.
씨!
야, 이 새끼야!
글씨가 지워져 있다.
잠겼어, 쟤!
야, 야, 이 나쁜 새끼야.
여기에, 여기에 아무도 없는 것 같다. 다음 방도 가보자.
야, 이 새끼.
야, 태경!
중간에 내가 표지판에 팬텀 했어.
태경!
대경!
지워져 있다. 네.
대경, 대경!
여긴 침대가 없다. 밑에 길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. 이제 이 층으로 가보자.
왜? 아,
이 층인가? 여기부터 가보자. 엄마 방. 어? 뭔가 있다. 뭐? 다음 방으로 가보자. 남편이 미쳤, 미친. 아빠 방. 텅 비었다. 이놈이야. 뭐? 사 층으로 가봐. 어어. 이럴수. 아빠가 범인이야? 뭐야, 아무것도 없잖아. 여긴 창고다. 위로 가봐. 사다리가 생겼어. 어! 뭐야, 역시. 뭐가 역시. 좀 이따 얘기해줄게. 일단 내려가기나 해. 응. 저 가디언. 왜? 이제 여기를, 아, 그러니까 이 시체들은 가족들이야. 왜 살해했냐면 올라가봐. 헐. 철골렘을 파괴한 사람이야. 철골렘을 파괴한 골렘의 기운이 파괴한 사람한테 가거든. 근데 그 사람 인간이야. 그래서 그 기운을 못 견뎌. 그래서 정신적 증상으로 갖고 동생 가족들을 죽었던 거지. 허. 다 온 것 같다. 가봐. 근데 여긴 아닌데 너가 좋아할 만한 곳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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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뭐? 재미있었다. 하지만 나의 끝은 아니야. 스포츠의 가디언 그래 내 이름은 토렌트다. 토렌트.
아무것도 없는데 그거.
다락문에 끼고 다락문에 끼고 나갔다 들어왔어. 우와! 헉, 뭐야, 순간이동했잖아. 뭐, 토렌트? 뭐지, 정말 복잡하다. 웃고만 있네. 고대 유적지 이부. 누구냐 너. 그리고 한 달 후 다시 내 고향 한국으로 왔다. 아직 토렌트에 대한 미스터리가 그 곳에 추락한 것 같다. 그리고 지금까지 그곳에 아는 사람은 없다고 한다. 내가 파괴되었다니. 토렌트 회사였어. 제작자이다. 탈출맵을 지는 동안 스토리에 제일 많은 신경을 쓴다. 삼 부도 나올 예정이다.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부 끝. 미안결. 자, 여러분들 마쳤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러면은 안녕.